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TV의 좀비입니다. <laughs> 자, 사실 미소.
미소입니다. 미소 좀비 변장했습니다.
사실 저 미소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 솜 있잖아요. 저 집채도 꾸몄어요. 샀어요. 샀어.
저 이렇게 장난이시군요.
누나 그거 올려? 그거 올릴 거지?
응.
오케이.
오늘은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
맞아요. 그리고 저 타는 배 나는 방법 알았어.
아, 갖고 싶다고.
이따 보여드릴게요. 다음 거에 계속. 누나 사람 물어버려.
오. 오.
누나 나도 내가 하는 건 다 치웠다리.
저거 뒤에 있잖아. 가방도 있고, 뭐, 맞네.
몰라. 나 누나 거만 다 보고 갈게. 우주 타이쿤.
여기 애기방입니다. 오.
아빠랑 불.
바로 갈게요. 캡슐입니다. 캡슐가 어제 올린 고정형 brawler 영상에 많은 분들께서 채찍을 때려주셨는데요. 그만 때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느낌 있는 그런 brawler를 만들어봤습니다. 어제처럼 그런 흉측한 그런 형태의 서지 탱크 같은 건 만들지 않겠습니다. 네. 채찍 그만 때려. 자, 그럼 시작. 자, 앞으로 나올 brawler는 어떤 형태의 공격을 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던 끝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다 잡았는데 딸피로 도망가가지고 그 부시에 숨어가지고 피 꽉 채워서 나오는 그런 빡치는 상황이 많이 있잖아요. 자, 그런 상황을 대비한 brawler예요. 자, 어디에 숨어있든지 이 brawler가 쏘는 그 뭐 총알이든 뭐 화살이든 뭐 날리는 그 투사체는 벽을 관통합니다. 벽을 부시는 게 아니라 그냥 관통을 하는 거예요. 관통해가지고 그 숨어서 피를 야금야금 채우는 녀석들에게 장미 같은 데미지를 찰싹 붙여주는 거죠. 그럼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부시에 숨어있다가. 하지만 벽을 관통하는 만큼 데미지는 좀 약해야겠죠. 데미지가 약한 대신에 뭐 좀 그 크로우의 독 같은 게 묻어있잖아요. 피를 오랫동안 못 채우게 빡치게. 여기가 좀 졸렬 brawler죠. 졸렬하게 막 맞으면 아프진 않은데 되게 기분 나쁜 그런 거 있잖아요. 자, 그런 brawler입니다. 아니 정추야, 이미 포물선 형태로 벽을 넘겨서 공격하는 brawler도 있는데 굳이 관통이 더 필요하겠어? 아니 그 포물선 형태는 그 타선도 느리고 봐봐, 날아가는 과정에 부딪히지가 않잖아. 땅에 떨어지는 순간에 공격이 되는데 관통형은 가는 과정에 부딪혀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지. 어? 내가 설명을 잘 못하는데 이해했지? 구체적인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서지 탱크에서 채찍질을 많이 당해서 그만 때려. 대신 이 brawler는 모드마다 엄청난 상성이 있을 거예요. 막 벽이 하나도 없는 평야다 가면은 그냥 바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싶은 욕구가 뿜뿜하는 그런 brawler일 겁니다. 네. 하지만 벽이 넘쳐난다. 그러면 그냥 아우, 상대방 입장에서는 빡쳐가지고 브롤스타즈 삭제 버튼에 손가락 올라갔다 내려갔다 널뛰기 춤을 출 겁니다. 네. 아 그리고 이 brawler의 스타 파워는 뭔가 치유감도 있잖아요. 힐을 받는데 힐이 덜 들어오는 치유감. 이런 스타 파워까지 곁들여지면
여러분, 저 다 꾸며서 올게요. 잠깐만. 안녕. 자, 여러분, 다 됐습니다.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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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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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님?
아, 맞다. 요거 모르고 안 꾸몄다. 세워기?
아니야. 네, 그냥 잘했어. 자, 가보자.
됐다.
가보자.
자, 상황극 시작합니다.
이, 이,
제 원래 옷이죠.
이,
이름을 미소로 바꿀게요. 미소. 아, 아빠.
이,
자, 일단은 소미님이 아빠 역할이고 저는 딸 역할이고요.
이,
알았죠?
근데 나도 지금 보면서 그랬어.
시작합니다.
아,
소미님 시작한다고요. 저기요. 소미님?
냉.
시작합니다. 아, 아빠 언제 오는 거야? 아, 물은 호로로로.
엄마, 상황극 하고 싶은 말 있어.
아니, 벌써 시작했어.
뭘?
호로로로로록. 아, 아빠 왔나? 아, 맞다. 아빠 자고 있지? 너 이름 바꿔.
거예요.
이름
아니, 아니, 그냥, 아니, 바꾸기 싫어.
네가 좀비 됐다고 치자, 그러면. 아, 아빠, 이따가 깨겠지. 예. 아, 맞다. 나 왜 계속 왜 칠복을 입고 있었지?
아, 근데 옷이 올 때가 됐을 텐데.
좀비 옷으로.
띵동, 띵동.
누나, 나 집에 나갈게.
네, 여기 잠깐만요.
들어와?
아니?
어, 이미 들어갔는데.
응, 다시 나가.
응.
<laughs> 예쁜 옷.
막 하다가 띵동 된 거야. 새벽. 와, 팍팍. 퍽, 퍽, 퍽. 띵동, 띵동.
응, 뭐야. 옷은 왔는데?
와, 와.
이상하다. 일단, 아니, 인터폰을 봐야지.
들어간. 그아.
귀로가 못 들어와, 그렇게 막. 요즘 그렇지, 그런 보호막 아니거든요.
빨리 해.
뭐야? 잠깐만요. 아, 이 옷 진짜 예쁘다. 아, 이 옷 사길 잘했어.
근데 아직 뭐야? 옷 아직 안 온 건가, 이게?
뭐야, 옷 아직 다 안 왔나? 아닌데, 나 이것만 시켰는데? 이상하다.
일단은 열어보자, 이래야지. 아빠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열어보자고. 아니다, 인터폰 보면 되잖아.
아니, 이미 들어왔어. 인터폰 이미 봤잖아.
아니야, 안 봤어.
아니, 봤잖아.
안 봤어. 내가 그러니까, 아빤가 한 거지. 안 봤으면은, 뭐야. 이거 뭐지? 하고 하지.
와.
아, 잠금!
안 해보.
들어오지 마. 어? 뭐야? 뭐야? 좀비잖아? 좀비? 뭐야, 좀비잖아? 에이. 잠깐만. 저 좀비라고? 아, 들어오면 안 된다고요.
아니, 자꾸 들어와줘.
그럼 그냥 앞에서 있어.
응. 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저 좀비라고? 이상한데? 일단은 샤워부스 안에 숨자.
빨리 아빠가 와야 되는데, 이래.
빨리 아빠가 와야 될 텐데.
가.
저지?
가.
너 화장실은 안 왔다고 치자.
들어왔는데?
아니, 예를 들어서 그냥 화장실 나 숨어 있어갖고 못 발견했다고 쳐.
나 일단 들어간다.
응, 너무 대놓고 있어도 못 본 척 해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요, 잠깐만요. 그냥. 내 시야에 안 보이니까. 됐다.
원래 누나 좀비 시력 진짜 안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숨어있는 중.
와. 가.
아, 이래야지. 뭐야.
뭐야. 저 좀비
뭐야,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안 갔어, 이래.
바로 앞에 있었는데 가버렸어. 역시 좀비 시력이 안 좋다는 게 사실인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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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강, 강정떼기.
숨어! 아, 튀어!
꼴까닥!
뭐야. 아, 뭐 철포덕 소리가 났는데? 혹시 내가 backflip 그거 탄 것 때문에.
누나, 아빠 이름은 좀비야.
응.
어우, 이제 집에 좀 들어가야지. 응.
야, 좀비다!
아, 아빠야!
아빠야?
아빠.
난 더 못 놀랐잖아.
근데 세상에 좀비가 어딨어.
아, 아까 진짜 좀비가 들어왔었다고요.
뭔 소리야.
에이, 진짜 무서웠다고요.
나 근데 누나 아기해.
왜?
나 초등학생 됐다고 할 거야?
응.
어우, 참나네. 아니,
거꾸로 자기.
이 녀석이 아빠를 놀리나?
아, 아빠. 어쨌든 엄청 놀랐다고요. <laughs> 아빠 또 거꾸로 잔다.
무슨 소리야? 색상 바꿔. 그런 게 색상 바꿔. 뭐 바꿨어?
됐다.
아, 오늘 바꿨네.
아빠, 빨리 자요.
응.
후. 맞다. 아빠 나 옷 어때요?
예쁘네. 지금은 밤이야. 저기 좀비 들어왔어. 이래, 뭐지, 이래.
뭐야?
잠깐만, 아빠가 나가서 한번 볼게. 아빠가 바보. 야!
아, 무서운데. 숨어 있어야겠다.
뭐. 저기, 시력 줬어, 그거?
응. 뭐야?
따라 밖에 봐봐.
저게 뭐야?
이래, 뭐야? 혹시 내가 방금 밤에 본 좀비래.
저 내가 아까 본 저 좀비?
야, 진짜 좀비가 있는 사실이야.
아, 아빠 봐봐. 진짜로 좀비 있잖아.
덤벼!
덤벼. 덤비를 좀비였다.
죽음. 어디 덤벼? 빨리 자자, 그냥.
아빠 잠깐만요.
이래야, 아빠는 개세네, 이래.
헐. 아빠인 겁나 세다.
맞아, 빨빨.
왠지 아빠 말 잘 들어야 할 느낌적인 느낌.
우리 아빠는 잘 들어야지.
아빠, 우리 운동하러 가요.
응.
벌써 새벽이에요. 새벽 운동, 새벽 운동. 저희 TV 좀만 볼까요?
안 돼. 운동하러 가.
야, 아빠도 와야죠!
이미 팍 갔어. 운동 빨리 하자.
냥, 체육복을 입고, 아, 집은 잠그고.
야, 정명호 자식이!
응? 아빠가, 아빠! <laughs>
초능력으로 잘 가졌어. 안녕. 아이, 뭐야. 아야, 앉지 마. 야, 걔!
아빠 토이 너무 갖고 싶었다고.
값비싼 녀석.
아빠!
응.
아빠, 아빠! 제발 나랑 바꾸자. 그러면 내가,
값비싼 녀석. 은 못 바꾸지. 하늘이 나는 천사.
그럼 넌 뭐라 바꿀 거야?
안 바꿔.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럼 넌 뭘 갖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펫으로 치면은?
응?
하...
가만히 보자고.
나 펫에 이것밖에 없어.
싫어.
이거나 이것 중에 골라야 돼.
갖고 싶은 거 없어.
그러면 아무거나 가져가도 돼. 이거 로켓도 써. 괜찮아.
필요 없어.
아, 진짜 나 너무 갖고 싶어.
나의 토이는 절대 못 써.
나 그럼 그거 줄 수 있음.
뭐?
그 촬영해서 캠핑 가줄 수도 있어.
자, 응, 절대 안 돼.
나빠.
응, 절대 안 돼.
여러분 이것 봐봐요.
4대 운동 아니?
아빠. 아, 너무 그리고 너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아, 나도 타는 펫 있는데.
4대 4대 운동 하자.
아, 나는 왜 타는 펫 있었는데 나는 왜 없어 이제? 왜 나만 없어? 왜 나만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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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만.
갖고 싶은 걸 어쩌라고.
4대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나빠. 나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안 돼.
아, 나빠.
안 돼, 안 돼, 안 돼.
쿠쿠.
쿠쿠 하세요. 쿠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공중부양, 공중부양, 공중부양.
뭔 소리야? 운동만 못하고.
공중부양이지.
앞에 공격. 난 또. 점프하고 운동하기, 점프하고 운동하기, 점프하고 운동하기. 던져!
슉슉.
아가야, 어디 있니?
나 혼자 살 거야. 아, 나도 타는 펫 나는 왜 없어?
넘버던 휴지. 아울레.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아, 사실은 더 할 거예요.
안녕.
아, 운동 시간도 끝났는데. 대체 집이 여기구나. 아빠는 못 오게 해야지. 그거 아니야.
초능력 순간이동. 빼기.
코코 안, 아빠 TV 좀 봐요.
안 돼, 요요요. 초능력 꺼버리기.
싫어.
멀리서 끄기. 끄기.
나가.
아, 미안.
뱃살 만지기, 히히, 크크야 좋지. 크크야 좋지, 좋지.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이거 안 알려줘.
아, 알려줘.
그러면은 톱스를 주시오.
와, 진짜 너무하네.
응, 멧돼지의 상점? 나 멧돼지 얻으러 가야지.
멧돼지 어떡하. 누나, 그 멧돼지
싫어, 오지마.
싫은데? 아, 누나 다 갔을 때 평화이동하면 되잖아.
친구 꼬나?
안 돼.
저기 해적집이다. 저기 해적집, 저기 해적집. 파란 집 앞에 해적집. 우리 집에서 직진 쭉 하면 돼. 멧돼지의 상점.
수가면 말해줘.
들어갔어. 상점. 일반소, 초희귀소, 경주차, 랜덤 장난감, 랜덤 펫.
랜덤 펫, 랜덤 장난감, 경주차, 초위기소, 일반소.
한번 해볼게요. Hi hi.
응.
안녕하세요. 밖으로 나가자요.
응. 그거 나가자. 어떤 사람들도 와서 내가 번호 한번 봐.
상점이랑 또 얼마? 펫방. 상점에서 저는 랜덤 펫입니다.
나는 저거. 나는 이거 할래. 경주차. 나 손에 쥐나 자꾸.
저 강주차 할래요.
아.
너 뭐 하고 온 거야?
이거 줄 수 있는 게 150밖에 안 되잖아.
150이 뭐야? 아, 맞다, 150. 걷는 거. 뛰는 거. 멀리 뛰는 거잖아.
저는, 여러분, 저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
안녕.